그 자네는 누구인가? 내 이름은 남대문. 열려있죠. 오늘 영상은 저번 영상인 22기 극장판 제로의 집행인에서 이어지는 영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번 영상에선 22기 극장판에 대한 정보들을 알려드린 거였다면 오늘 영상은 이 극장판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알아보고 이 극장판이 왜 망작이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이 극장판을 재밌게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보면서 이 새끼 겁나 불편충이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불편충이 맞으니까 이런 시선을 가지고 있는 한심한 친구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영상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우선 첫 번째 문제점을 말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점은 애초에 이 극장판 시작 자체가 문제라는 겁니다. 제가 엔간하면 극장판 중반부나 특정 부분에 집중해서 문제점을 말하겠는데 이 제로의 집행인은 시작 단추부터 그냥 잘못 끼웠습니다. 이 극장판 초반부에 공안경찰이 회담장에 폭발이 일어난 것을 사고가 아닌 누군가가 일부러 그랬다는 것으로 추정한 뒤 용의자로 유명한을 지목했습니다. 그리고 이 증거로 유명한의 지문이 사건 현장에서 발견됐다는 식으로 말을 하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공안경찰을 비롯한 경찰들이 유명한을 조사하기 위해 유명한의 탐정사무소로 찾아갔고 유명한은 당연하게도 범행 자체를 부정합니다. 실제로 유명한이 사건을 일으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유명한의 탐정사무소를 뒤져봐도 증거가 나올 리가 없었지만 왜인지 공안 소속의 카자미란 인간은 유명한이 그 회담장을 폭파시켰다는 증거를 가지고 와서는 유명한에게 임의동행을 요구합니다. 유명한은 그걸 거부했고 카자미는 아 거부해? 아 오케이, 네 공무집행 방해죄로 구속하겠다 라는 말을 하면서 잡아갑니다. 자, 일단 이 과정에서 일어났던 문제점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유명한은 범인이 아닌데 왜 유명한이 범인이란 증거들이 나왔을까요? 당연하게도 공안놈들이 유명한을 테러리스트로 만들기 위해서 증거를 조작했기 때문에 유명한이 범인이란 증거들이 나온 겁니다. 그래도 경찰이란 놈들일 텐데 증거를 조작해서 민간인을 테러리스트로 만들어버린다? 이게 말이 되는 행동입니까? 그리고 유명한은 자신은 결백한데 계속 증거가 발견되는 것 자체가 누군가가 사건을 조작하고 있다고 의심할 만했고 카자미가 경찰서로 임의동행을 요구하자 거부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위법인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애초에 카자미가 유명한을 확실하게 구속하고 경찰서로 데려가길 원했다면 영장을 발부해서 데려갔을 겁니다. 하지만 애초에 조작된 증거이기 때문에 영장 발부가 될 리 만무했고 그냥 임의동행만 요구했던 거였죠. 그래서 전직 형사인 유명한은 영장 발부가 안 됐기 때문에 자신은 임의동행 요구에 거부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카자미에게 가고 싶지 않다고 말하며 거부를 했고 카자미 정신나간 친구는 뭐든 꼬투리를 잡고 싶어하는지 감히 민간인 따위가 이 공안경찰님의 손을 치면서 임의동행을 거부해? 오케이, 너 공무집행방해 이러면서 데리고 간 겁니다. 리얼 이런 만행은 우리나라 8, 90년대에 군부 독재 시절에나 가능했던 일들입니다. 근데 이걸 2018년에 처하고 있던 거예요. 그리고 이 만행을 하고 있는 게 나름 비중이 있고 인기도 많으며 멋있는 캐릭터인 안기준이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이 공안경찰 새끼들은 이런 행동에 죄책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가 않아요. 뭐 여기 극장판을 보다 보면 이건 공안이 자랑하는 위법 작업이니깐요 이런 말을 자주 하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나라를 위해서라면 위법 작업 따위는 당연하게 할 수 있다 라는 식으로도 말하는데 전 솔직히 저딴 말하는 거 보고 미친놈들이 범법행위하는 걸 왜 자랑인 것처럼 얘기하는 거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안기준은 한술 더 떠서 코난 핸드폰에 어플을 설치해가지고는 코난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도청합니다. 공안은 대체 어떤 곳이길래 민간인을 무단으로 감시 사찰합니까? 그리고 여기다가 뭐 지네 딴에는 유명한에 대한 배려를 하기 위해서 지들 협력자인 어떤 변호사를 유명한의 변호를 위해서 붙여주는데 이 변호사는 애초에 유명한을 무죄로 만들 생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심한 공안경찰 놈들은 지들 협력자도 제대로 관리 못하고 있는 거죠. 이렇듯 이 극장판에서는 이 공안경찰이 하는 위법행위나 민간인을 테러리스트로 몰고 억울하게 구금을 하는 행동들을 정당화하다 못해 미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또 여기 문제점이 몇 개가 더 있는데 이 공안경찰의 행동에 문제를 삼는 유명한의 주변인이 아무도 없어요. 나름 작품 내에서 실력 있는 변호사라고 알려져 있는 노일이도 가족이 변호를 맡으면 신빙성이 떨어진다 라는 말하면서 유명한의 변호를 거부하고 딴 변호사를 구해주겠다는 식으로 말을 합니다. 아니 그래 뭐 변호를 맡지 않는 건 그럴 수 있다 치는데 혹시 유명한이 체포당하는 과정은 할 말이 없으십니까? 막 사건 같은 거 많이 맡다 보면 이 사건 자체가 뭔가 이상하다는 걸 알 수 있지 않나요? 그래 뭐 어떻게 사건이 잘 해결돼가지고 유명한의 누명도 풀리고 위험했던 순간도 다 지나가 버렸습니다. 근데 이러고 끝나요. 공안경찰 놈들은 억울하게 테러리스트 누명을 씌웠던 유명한에게 그 어떤 보상도 해주지 않습니다. 유명한은 테러리스트로 오해받아서 구금되었고 유명한의 가족들은 유명한을 걱정하면서 지옥 같은 하루하루를 보냈었습니다. 이렇게 한 가족을 나락으로 빠뜨렸으면서 공안경찰 놈들은 아무런 보상도 안 해줘요. 그냥 마지막에 자막 올라오면서 안기준이 뭐 밥 같은 거 대접하는 게 끝인 것처럼 묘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문제점은 공안이라는 집단 자체의 문제라고 볼 수 있고 다음 두 번째 문제점은 안기준에게도 좀 문제가 있습니다. 안기준이 앞서 유명한을 테러리스트로 몰고 구금까지 했던 이유는 코난의 협력을 구하기 위해서였다고 말하는데 이게 말인가 싶었습니다. 코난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코난 이런 대형 사건이 일어나면 경찰이나 사건 관계자가 절대로 끼어들지 말라고 해도 억지로 끼어들어서 사건에 과몰입하는 친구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이 친구를 사건에 협조하게 만들고 싶다면 그냥 주변인을 건드릴 게 아니라 사건의 스케일을 키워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애초에 이번 극장판의 사건 자체가 스케일이 크기 때문에 더 뭐 안 건드려도 코난이 개입하는 건 너무 당연한 거였는데 안기준은 이 새끼를 개입시키기 위해서 민간인을 테러리스트로 모는 행동을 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떤 분들은 우리야 뭐 코난이 개입할 걸 이미 알고 있지만 안기준은 코난이 이 사건에 개입할 걸 몰랐지 않냐, 그러니까 충분히 할만한 행동이다 라는 식으로 쉴드를 치실 수도 있을 건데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우선 안기준이 코난이 이 사건에 개입할 걸 과연 예상 못했을까요? 애초에 안기준은 코난을 그냥 애라고 생각 안 하고 범상치 않은 아이라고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건이 있는 곳마다 이 친구가 나타난 걸 알고 있으니까 안기준의 추리력과 공안경찰의 정보력까지 합친다면 얘가 이 사건에 개입하려고 하는 시점과 얘가 추리를 해가지고 어디까지 알아냈는지도 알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 안기준이 코난의 협력을 예상 못하는 상태라면 코난의 능력부터 의심을 했어야 됐다는 거죠. 그리고 코난의 협력을 구하기 위해서 유명한을 테러리스트로 몰아갔다 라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 여기서 초반에 코난이 안기준에게 왜 유명한을 잡아갔냐는 식으로 질문을 했는데 안기준은 나라를 위해서 그런 거다 라는 식으로 대답을 합니다. 그래 뭐 이런 생각 없는 스탠스로 잡고 극장판 끝까지 이어졌다면 아, 광기의 공안경찰 안기준이구나 라고 생각했을 건데 후반부에는 또 안기준이랑 코난이 협력해서 범인을 잡고 테러의 위기에서 사람들을 구해내고 그래요. 아니 이럴 거면 애초에 유명한을 테러리스트로 몰지 말고 그냥 코난에게 다가가서 협조를 구하는 게 낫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코난과 안기준이 협력하고 범인을 추려내고 범인의 목적이 무엇인지 알아내려고 했다면 더 빠르게 사건이 해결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기준이 굳이 유명한 테러리스트로 몰아갔던 건 코난 대 안기준을 만들기 위해서 제작사들이 어거지로 만든 스토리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제점은 나주란 집단입니다. 여기서 나주라는 딱 봐도 나사를 모티브로 한 기관이 나옵니다. 근데 이 기관이 같은 방법의 해킹에 두 번 연속으로 당해져요. 무슨 저 나주라는 기관이 중학생들 컴퓨터 동아리도 아닐 건데 같은 방법의 해킹에 두 번 연속으로 당하는 게 말이 되나 싶습니다. 이건 아마 명탐정 코난이란 만화 자체가 주연급들의 능력을 부각시키기 위해 나머지 존재들을 붕신으로 만드는 경향이 있어서 저 나주라는 기관도 능력이 깎여나간 것처럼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서 부가적인 문제점도 있는데 이 나주를 상대로 두 번 연속으로 해킹을 성공한 것이 전문적인 해커도 아니고 일개 검사입니다. 이건 나주가 등신이거나 검사가 엄청난 해킹 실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검사를 하면서 자신의 능력을 허비하고 있는 거거나 둘 중에 하나인 경우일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관련된 하나의 소문을 얘기해드리자면 여기서 범인인 검사가 체포당했는데 그의 해킹 실력을 유심히 본 국가기관이 이 검사를 스카웃했고 스카웃당한 범인은 검사를 관두고 화이트 해커가 돼서 활약하고 있다 라는 소문도 돌고 있다고 하네요. 자, 다음으로 네 번째 문제점은 드론이란 것입니다. 우선 아실지 모르겠지만 드론을 상공에 띄우려면 허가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허가 없이 드론을 띄우는 건 불법이란 것이죠. 자, 이 사실을 안 상태로 극장판을 보시면 박사님과 탐정단 친구들이 불법 행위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 뭐 발명품 만들고 신나가지고 그랬으니 넘어간다 쳐줍시다. 하지만 이 드론은 나중에 폭탄을 매달고 더 높은 상공을 향해 날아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드론은 불법 폭탄을 메고 불법으로 상공을 비행하는 두 배가량을 불법 행위를 하면서 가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근데 뭐 이 드론으로 수많은 희생자를 낼 수 있는 테러를 막을 수가 있으니 이 정도 불법 행위는 눈 감아준다고 생각합시다. 자, 그러면 테러를 막으러 가는 이 드론은 전문가가 맡아서 비행을 하는 게 맞을 겁니다. 미친 8살짜리 3명한테 비행을 맡깁니다. 하느님 맙소사. 심지어 이런 중요한 순간에 8살짜리들이 드론 운전하는 걸 막지 않고 오히려 얘네한테 비행을 맡기라는 식으로 권장을 합니다. 진심 결과가 좋아서 다행이었지 떨어지는 위성에 경시청이 직격당했으면 얘네한테 운전 맡긴 장미랑 박사님은 미친 사람 취급받았을 겁니다. 제가 여러 극장판들의 TMI들을 설명해왔고 그 중에는 망작인 극장판도 있어서 좀 깠던 것도 있었는데 이렇게 영상 하나를 통째로 극장판을 비판한 적은 처음인 것 같네요. 그 정도로 이 제로의 집행인에는 문제점이 너무 많았습니다. 댓글 보니까 이 극장판 보고 아예 극장판을 안 보게 됐다 라는 분도 계시더군요. 좀 심각한 극장판이긴 해서 뭐 할 말이 없긴 했습니다. 부디 이런 극장판이 다시는 안 나오길 바라야겠네요. 오늘도 이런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